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새벽 사냥꾼 제이스입니다. 네, 그럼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 일이고요. 현재 시간이 이제 새벽 한 시 이십 분을 살짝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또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새벽 시간에 한 번 더 들고 와봤고요. 자, 지금 현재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자, 엊그제 장대 양봉이 한번 연출됐었습니다. 네, 보시면은 칠 퍼센트가량의 장대 양봉 다시 한번 더 실어주면서 우리한테 기대감을 실어줬지만 어때요? 다시 한번 더 여기 이 자리, 예, 이십일선에 저항을 맞으면서 눌리는 네, 그림이 나왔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눌리나? 아니죠, 여러분들. 여기서 빠른 속도로 되돌림이 나옵니다. 자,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있는 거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지금 심리적으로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제가 여러분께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고요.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나올 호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확실한 이 매수가 자리와 그 다음에 매도가 자리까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 어떻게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왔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기회라고 여러분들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열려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Thanksgiving Day이기 때문에 나스닥 오늘 휴장이에요. 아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미장 보고 참고할 만한 건 없지만 어쨌든 오늘 금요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또 이렇게 주봉을 마감하면서 사실상 옵션에 대한 만기 또한 네, 오늘 나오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런 내용들을 한번 설명드릴 건데, 일단은 제가 저번에도 옵션에 대한 얘기는 좀 많이 들은 이유가요. 위클리 만기죠, 여러분들. 위클리 만기에 대한 얘기인데, 자, 지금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는 이 가격대에서는 옵션에 대해서 우리가 따로 볼 건 없습니다. 말 그대로 주가를 눌러버린 자리에서 되돌림이 나오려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위클리가 어떻든 옵션이 어떻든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번 주에 어떤 식으로 이제 흘러가느냐, 어떻게 흘러갔고 다음 주에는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거에 대한 방향성을 우리가 한 번 더 봐야 되는 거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려면 우리가 전체적인 큰 틀을 다시 한 번 더 쳐다봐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두산에너빌리티 단기적 추세 깨진 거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나쁜 것이냐? 단기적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를 전량 매도해야 되느냐? 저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리죠. 자, 저는 여기서 여러분께 매도 금지, 매도 금지, 매도 금지를 외치면서 매수, 즉 물량을 늘려나가라고 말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사실상 많은 사람들이 다들 뭐 자기들의 영상에서 여기서 뭐 매도를 시켜드렸다, 여기서 뭐 매도를 도와드렸다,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근데 진짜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계속하니까 제가 듣다가 어이가 없긴 하더라고요. 아니, 자기들이 맨날 매도 금지, 매도 금지, 예? 매수, 매도 하라는 소리 한 번도 없었으면서 무슨 자기들이 여기서 뭐 매도를 시켜줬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이스 같은 경우에는 왜 지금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 나가려고 하느냐? 자, 여러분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지금 단기적 추세가 맞, 깨진 게 맞다라는 걸 인정을 해드렸고, 여러분들 이 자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저점에 온 자리이기 때문에 물량을 잡아가는 자리인 게, 현재 우리가 주봉을 보거나 아니면은 월봉을 보거나 하면은 그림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진짜로 너무 이뻐요. 특히나 저는 이 월봉을 좀 자주 보는 이유가, 우리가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일봉만 보고 매매하기에는 너무나 애매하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자주 보는 게 월봉입니다. 왜냐? 대형주를 우리가 여러분들 하루 만에 큰 수익, 일주일 만에 큰 수익, 한 달 만에 큰 수익을 원한다면은 진짜로 이거는 양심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일주일 만에 우리가, 아, 제이스님 저는 삼성전자를 일주일 만에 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고 싶습니다. 자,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들? 없잖아요. 자, 즉 우리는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롱텀으로 가져가되, 왜 내가 이 종목을 롱텀으로 가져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고 싶은지 여러분들 이게 가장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월봉을 자주 보여드리는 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말 그대로 이번 달에 조정 나왔어요. 자, 저번 달에 이제 구만 칠천사백 원을 찍고 나서 사실상 큰 폭으로 조정이 나왔습니다. 칠만 원 초반대까지 밀렸기 때문에 큰 폭의 조정이 맞다고 현재 제이슨은 말씀드리고요. 대신에 그건 있어요. 월봉의 저항 라인 있죠, 여러분들. 이 지지 라인을 살짝 이탈하는 그림이 나왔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이 삼 일선과 오 일선 라인, 여러분들 삼 일선과 오 일선 라인 위에서 놀고 있는 주가의 형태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일월 달에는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십이월 달에 다시 한번 더 출발하는 그림이 나올 텐데, 대체 어떤 재료가 추가적으로 붙느냐, 여러분들 이거겠죠. 어떤 상승 재료가 이번에 십이월 달에 나오길래 당장에 십일월 달에 조정이 크게 나왔고 십이월 달에 상승을 바라보느냐, 이 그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자, 지금 당장에 십이월 달에는 여러분들, 자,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지금 많은 증권사들이 기대하는 게 뭐예요? 사 분기에 십사조가량의 규모의 신규 원전에 대한 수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지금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 얘기가 나온 그 타이밍, 그리고 어디서 나온 출처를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출처를 찾아보니까 어디가 나왔더라. 현재 보시면 미국에서 이번에 이천삼백억가량을 원전에 투자를 진행을 하고, 여러분들 거기에 대해서 사인을 이번에 십이월 달에 트럼프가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 트럼프가 지금 당장에 대형 원전을 더 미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 아니에요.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간에 이런 전력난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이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들이 필요한데 뭐가 있어요? 태양광 있고요, 여러분들. 풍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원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경우에는 이 부지가 많이 들어가요. 부지가. 그래서 원래 트럼프도 제일 선호하는 게 소형 원전입니다. 그보다 에스엠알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 에스엠알 굉장히 선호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미국에 시공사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미국의 시공사라고 해봤자 오클로라는 기업이 나올 텐데, 오클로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여러분들? 이 기업 제가 뭐라 설명드렸어요? 자기들이 원전을 만들어서 스스로 매출을 만들어내는 자급자족하는 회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태까지 원전 만들었어요? 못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왜? 기술이 없어가지고. 기술이 없기 때문에 이제 못 만들었습니다. 아직까지 만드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트럼프는 마음은 급한데 시공사가 없으니까 뭐 해야 됩니까? 당연히 다른 나라에, 즉 해외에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선택한 곳이 어디였느냐? 한국이었어요, 여러분들. 한국. 그래서 선택한 곳이 한국이었고요. 그러면은 한국에서 나올 만한 시공사의 관련주도 우리가 봐야겠죠, 여러분들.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나올 것이고요. 두 번째는 뭐가 나온다? 현대건설이라는 기업이 나옵니다. 세 번째는 뭐가 나오냐면 여러분들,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기업이 나와요, 여러분들. 이 세 가지의 시공사가 현재 존재하는데, 자, 이 중에서 차트가 제일 이쁜 거, 그리고 경험치가 제일 많은 회사를 고른다면은 당연히 누구겠습니까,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현재 현대건설이 미국에 먼저 수주를 받았다고 하지만 여러분들, 자, 이 종목이 그때 신고가 넘었습니까? 못 넘었잖아요, 여러분들. 현대건설 보세요. 자, 지금 우리가 일봉 보시면은 신고가 봐봐요. 이때 넘었어요? 못 넘었어요? 못 넘었습니다. 못 넘고 가라앉는 그림이 다시 한 번 더 나왔죠, 여러분들. 즉 대장주는 어쨌든 간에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입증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마찬가지로 미국에 원전 투자 들어갔을 때 수주를 받을 기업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누가 뽑힌다? 두산이 뽑힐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에 두산이 다시 한번 더 수주를 받고 이번에 진행하면서 매출액 다시 한번 쌓아갈 거기 때문에 현재 그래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자, 삼 분기에 대한 실적도 우리가 충분했지만은 사 분기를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당장에 수주 받았던 게 체코, 그 다음에 사우디요. 자, 근데 이번에 미국한테 수주를 처음으로 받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저는 진짜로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상상도 못할 정도로 간다고 여러분들. 자, 지금 우리가 그런 상황을 앞두고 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먼 미래 말하는 거 아닙니다. 현재 십일월 이십팔일이에요, 여러분들.
자, 좀 있으면 뭐예요? 십이월입니다. 자, 우리가 이 짧은 시간 기다리기 힘들어서 여기서 전량 매도하고 이탈해버린다. 자, 그럼 나중에 주가 한번 더 급등하면서 올라갈 때 구만 원, 십만 원씩일 때 우리가 뭔 생각 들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더 매수해볼까? 라는 생각 안 들어요. 언제 떨어질까? 저 개잡주는. 이 생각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십만 원, 십일만 원, 십삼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가더라도 절대 매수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서 꼭 매도할 필요 전혀 없었던 거고, 오히려 이제 주가를 눌러줬기 때문에 우리한테 다시 한번 더 물량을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겁니다. 현재 우리가 이런 기회를 현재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이스 여러분께 두산 에너빌리티 마음 흔들리지 말라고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거 어쨌든 영상이 아마 새벽 다섯 시쯤 올라갈 거라고 현재 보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한 번 더 라이브를 켜드리면서 여러분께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확실한 이 대응과 매수가 매도까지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부터라도 도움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오구육구에 삼칠오삼 제 개인 번호로 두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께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보고서까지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다 전송해드릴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한 번씩은 받아가셔서 읽어보시면은 보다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 될 거기 때문에 한 번씩은 꼭 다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기를 추천을 현재 드리고 있고요. 현재 이런 내용들을 해서 텔레그램 방 안에서 추가적으로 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께 이 방 안에서 또 뭐가 나가냐면요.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이스가 텔레그램 안에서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대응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단타 종목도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계속해서 무료로 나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현재 우리가 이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실제로 이렇게 제가 단타에 대한 내용들을 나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벌써 누적 수익률이 단기적으로 오십 퍼센트가 넘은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자, 금요일 역시 추가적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자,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전 아홉 시 이전에 나가거든요, 여러분들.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삼 분 사이에 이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다 나가요, 여러분들. 다 나가면서 여러분께 다 도움을 네, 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고요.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삼 분 이때 나갑니다. 아홉 시 되면 핸드폰 못 보시면 많기 때문에 이때 미리 다 나가서 여러분께 이러한 수익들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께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드리는데 딱 한 가지 이유는 여러분들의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추가 매수 금액을 구하거나 아니면은 신규 매수 금액을 여러분들이 구하라고 제가 여러분께 도움을 드린 거기 때문에요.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개인 번호 있죠? 오구육구에 삼칠오삼으로 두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좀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현재 내가 만약에 이 번호가 좀 외우기 힘들다거나 번호가 외우기 귀찮다라고 말씀을 주시는 분들도 있겠죠. 현재 그분들을 위해서 뭘 준비했다? 문자를 보낼 수 있는 간편 링크를 제가 유튜브 설명란 안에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면은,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이스가 실제로 유튜브 설명란 안에 신청 링크를 하나 넣어놨습니다. 보시면 뒷부분에 제 개인 번호가 들어가 있는 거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모바일, 즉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만약 내가 이 번호가 외우기 힘들다거나 번호 외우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요, 유튜브 설명란 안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어떻게 다 같이 우리 네 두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이스 여러분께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확실한 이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보고서까지 하다 백 퍼센트 무료로 남겨드릴 테니까 한 번씩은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이 링크가 보이지 않는다, 설명란 안에 링크가 보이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 있죠? 오구육구에 삼칠오삼 개인 번호로 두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좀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아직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어떻게 두산 에너빌리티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간다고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 아니면은 기회라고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이스가 이렇게 여러분들 새벽 내내 영상 찍어드리면서 분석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이 좋아요와 댓글은 뭐다? 의리입니다. 의리 여러분들. 의리라고 제가 한번 더 말씀드리면서 이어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수급을 같이 한번 보는 겁니다. 현재 보시면은 자, 수급 봤을 때 어때요? 자, 오늘도 외인들의 매도세가 연출됐고 기관 매도, 연기금 매도가 나왔죠, 여러분들. 근데 일단은 단기적인 이 노이즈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단기적인 노이즈, 즉 매수나 매도나 여러분들 지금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자, 말 그대로 조만간에 다시 한번 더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장대 양봉, 거래량이 이천만 주가 넘어가는 장대 양봉이 나올 텐데 그 당시에 달라붙는 수급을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즉 지금은요, 우리가 크게 막 보면서 막 해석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오늘 외인들 팔았으니까 큰일 났네요, 이런 식으로 볼 필요가 없는 거고, 오늘 외인들 매수했으니까 내일 급등합니다, 이렇게도 볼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를 제가 여러분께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보는 거예요. 십일월 이십칠일 날에 어떤 증권사 애들이 움직였느냐. 보시면은 제이피 모간 쪽에서 매도 물량, 자, 오늘도 연출이 됐었죠, 여러분들.
자, 거기다 오늘 신한투자증권에서 여러분들 이십칠만 주가량 매도 나왔는데 총합 보니까 삼만 팔천 주 매도입니다. 자, 사실상 큰 물량 매도 물량 나오지도 않았어요. 즉 공매도 애들도 지쳐가고 있다 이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공매도 애들이 여기서 아마 상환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상환을 하면서 다시 한번 되돌림 나올 때 추가적으로 다시 자기들도 이 콜옵션으로 네, 붙으면서 헤지가 나올 것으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신한투자 애들이 여러분 공매도 증권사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항상 이 신한투자 쪽은 여러분께 좀 진지하게 설명을 많이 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자, 어쨌든 이런 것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사실상 내일 같은 경우 우리가 주봉 볼까요, 여러분들? 내일 이제 또 주봉 만든 날이니까 보도록 할 건데, 현재 보시면은 주봉이 너무 이쁘죠, 여러분들? 하락세가 마무리되고 올라타는 자리. 자, 항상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주봉의 자리에서 이십일선을 줄 듯 말 듯 해요. 항상 보시면은 이 줄 듯 말 듯 했다가 올려버리고, 여기는 줬다가 순식간에 말아 올렸기 때문에, 자, 이때도 사실상 준 것도 아니에요. 매수 못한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자, 지금도 보세요. 줄 듯 하더니 말아 올려버리면서 다시 한번 더 위로 올라탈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뭐 두산 에너빌리티가 뭐 최고점이다, 현재 전고점이다, 끝났다 이렇게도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많지만은, 저는 뭐 이 종목이 지금 끝났다라고 생각을 전혀 안 한 이유가 딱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어떤 거냐? 증시예요. 현재 코스피 지수 보시면은 조정폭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이게 하락 추세가 아니라 말 그대로 조정이거든요. 자, 저희는 지금 현재 산타 랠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산타 랠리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코스피가 오천까지 갈 겁니다. 오천 넘어간 상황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아직도 칠만 팔천 원대 있더라는데 아니죠. 지수가 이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는 구간이 나올 텐데 그 사이 값에서 여러분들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가격이 나온다. 즉 이번에 다시 한번 더 신고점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데, 대신에 우리가 중요한 것보다 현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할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하려면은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이스랑 같이 단타에서 수익금, 예수금 늘리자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지금부터라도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자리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clears throat> 오구육구에 삼칠오삼 제 개인 번호로 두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보고서까지 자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다 남겨드릴 건데, 근데 만약에 내가 현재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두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을 그러면 네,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우리 구독자 선물인 초대박 종목을 제가 하나 준비했다고 설명드렸는데요.
이 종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 그 전에 아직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어떻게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한번 더 신고가 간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신고가 아니면은 기회라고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우리 구독자 선물인 네, 초대박 종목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를 해봤고요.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일 파동 자리에서 네, 칠백이십 퍼센트의 상승 현재 연출되고 있고, 그 다음에 주가가 눌리면서 현재 상승 이 파동이 대기 중인 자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 상승 이 파동 같은 경우에는요, 일 파동보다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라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저점에서 물량을 쓸어 담자라는 말씀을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네, 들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종목보다 제이의 엔비디아라는 말씀 드렸고요. 현재 보시면은 우리가 미래 값어치에 대한 투자를 다시 한번 더 들어가자고 제가 여러분께 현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엔비디아가 십 년 전에 특히나 젠슨황이 한국에 와서 우리 전자상가에서 강의를 할 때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그때 당시에 엔비디아가 이렇게 커질 줄을 누가 알았겠어요, 여러분들. 사실상 아무도 몰랐다 이거예요. 자, 하지만 엔비디아는 결과적으로 해냈고요. 어마무시한 상승세가 연출되면서 자, 진짜로 엄청난 수익 또한 많은 투자자분들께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제이스가 준비한 종목도 마찬가지요. 미래 산업에 대한 투자에 대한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이거에 대한 종목을 봤을 때 현재 성장성이 어마무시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더 적은 돈으로 백 배를 노려볼 겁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뭐하자? 백만 원으로 일억을 다시 한번 더 노려볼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천만 원으로 뭐하자? 십억을 다시 한번 더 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구간 이 자리 종목 받아가서 다시 한번 더 대응 받아보자라고 설명드리면서, 지금부터라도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있죠. 오구육구에 삼칠오삼으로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몇 분께 선착순 천이백 분께만 제가 드릴 예정입니다. 자, 지금 당장에 제가 많은 분들께는 다 드릴 수가 없고요. 딱 천이백 분께만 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많은 분들께 안 드리고 딱 천이백 분께만 제가 도움을 드리면서 한 번 더 우리 같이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 어디로 위에 번호 오구육구에 삼칠오삼으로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그러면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우리 구독자 문자 한번 총 정리해 드릴 건데요. 자, 어쨌든 간에 난 제이스한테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대응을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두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난 제이스한테 초대박 종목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초대박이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받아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나 제이스한테 두산에너빌리티 초대박 이 두 가지를 좀 한 번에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있죠. 오구육구에 삼칠오삼 제 개인 번호로 두 그리고 초대박이라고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따 다같이 소통방 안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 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